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그랜드 카니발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십삼 년식이고 약 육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저희 배달딜러에서 하부부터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확하게 검사를 해드릴게요. 먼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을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이 차량은 단순 견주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 부분까지 올양호 판정을 받았는데요. 제가 하부로 이동해서 정확하게 검사를 해드릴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랜드 카니발 차량 하부 뒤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차량 위에 보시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된 모습이고요. 가장 먼저 사이드 범퍼 쪽 굉장히 깨끗한 모습 먼저 확인이 됩니다. 어, 현관장치도 보시면 연식 대비 매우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굉장히 깨끗한 하부 컨디션입니다. 그리고 저희 배달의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로 타이어 tread를 정확하게 검사해드리고 있습니다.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약 팔 밀리미터 정도 수치가 나옵니다. 이 차량은 육 점 구이 밀리미터로 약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tread가 남았고, 정면에서 보시다시피 좌우측 평마모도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뒷바퀴도 동일한 상태로 이 차량은 alignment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머플러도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어, 이쪽 안쪽 보시면 바디 프레임 쪽 굉장히 깨끗하죠. 이 차량 굉장히 튼튼한 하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어, 심장 부위 엔진 오일 팬 쪽 보실게요. 지금 보시면 이 차량 엔진 오일 팬 쪽 깨끗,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좋은 컨디션이고 미션 쪽도 반짝반짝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네요. 뒤쪽에 미션 오일 팬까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등속 조인트도 보실게요. 조인트에 손상이 있으면 안쪽에서 구리수가 누출이 되고 차량의 정상적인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이 차량 지금 보시면 등속 조인트 깨끗하죠? 굉장히 튼튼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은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입니다. 부싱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lower arm 볼 조인트도 지금 유격 이탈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활대링 부싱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습니다. 운전석 쪽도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tie rod end, lower arm 볼 조인트, 그리고 활대링크 부싱 상태 매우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 타이어 tread는 얼마나 남았는지 같이 보실게요. 앞 타이어는 오 점 구이 밀리미터로 약 칠십 퍼센트의 tread가 남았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입니다. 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고요. 해당 차량은 하부 컨디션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짜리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진단기 시험 및 엔진룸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딜러에서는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까지 이렇게 진단기를 활용해서 정확한 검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먼저 점검할게요. 네, 엔진에 고장 코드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로 들어가서 엔진에 부조가 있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어, 엔진 회전수를 보시겠습니다. 어, 네, 그래프 미동조차 없네요. 칠백칠십육으로 굉장히 일정하게 일직선으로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엔진의 idling 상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에도 고장 코드 있는지 볼게요. 네, 미션 역시 고장 코드 없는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시동을 끄고, 어, 각종 소모품 관리는 어떻게 되는지 점검해 드릴게요. 아, 지금 엔진룸은 깨끗하게 청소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거의 신차급 수준의 엔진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엔진 오일 테스터기로 엔진 오일 점검해 드릴게요. 오일 수치는 많이 높진 않습니다. 약 삼 퍼센트대 정도 나오겠네요. 삼 점 일 퍼센트로 이 차량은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주행을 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엔진 관리 상태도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안쪽 보시면 common rail 쪽 깨끗한 상태, 인젝터 쪽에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안쪽에 가스켓 쪽도 굉장히 깨끗한 편으로 지금 확인이 돼서 이 차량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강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스티어링 휠 오일도 아직 적정량 가득 차 있고요. 워셔에 네, 안쪽까지 충분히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 상태 점검할게요. 브레이크 오일도 보시다시피 깨끗한 수준. 네, 고객님 이 차량 인수하시면 지금 당장 소모품 비용이 지출되지 않습니다. 네, 이어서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옵션 보시기 전에 계기판의 실키로수 먼저 보실게요. 육만 팔천사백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확인이 되고 어떠한 경고등이나 특이사항은 발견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옵션 보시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고 네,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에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썬루프 있어요. 네, 부드럽게 개방 잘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연식이 오래돼서, 오래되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실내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요. 안쪽에 손상 전혀 없고요. 어, 센터 fascia 쪽도 데미지 하나 없습니다. 네, 가죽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제가 하차해서 전 좌석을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해당 차량 외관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광택 작업이 막 끝난 차량입니다. 본네트 쪽 보시면 자세히 봐도 swirl 마크나 stone chip이 전혀 없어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 양쪽 헤드라이트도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범퍼 쪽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도어 쪽에도 문콕이나 데미지 전혀 없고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후면부 확인하겠습니다. 후면부 tail lamp도 반짝반짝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범퍼까지 아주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도어 보겠습니다. 문콕 하나 없이 어, 이 차량은 외관에 흠잡을 곳이 하나도 없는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랜드 카니발 차량을 제가 정확하게 점검해봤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하부 컨디션 굉장히 좋았고요. 엔진 미션 상태는 물론 실내 컨디션, 외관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높은 성능을 유지하고 있고 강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전화 주셔서 좋은 구매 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